제30대 뉴저지 한인회가 새 이사회를 공식 출범하였습니다. 주 정부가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하는 반면 일부 도시와 카운티는 유지하고 있어 시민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장기간의 팬데믹으로 인한 여파로 전국으로 노동기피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뉴욕시 하계 청소년 취업 프로그램이 올해 10만 명까지 규모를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가 저소득층을 위한 대중교통 반값 요금제를 영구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주에서 온라인 스포츠 베팅이 허용된 지 한 달 만에 약 20억 달러의 판돈이 몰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캐티 호컬 뉴욕 주지사가 최근 사전 고지 없이 인상된 전기요금 인상에 대한 촉구 서한을 발표했습니다. 뉴욕 업세 외곽에서 2년 전 실종된 당시 4세 여아가 지하철에서 발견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첫 번째로 뉴저지 한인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30대 뉴저지 한인회가 이사회를 공식 출범하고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현장에 김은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뉴저지 한인회는 15일 오후 한인회관에서 총회를 열고 신임 이사장을 선출하고 한인회 부회장단을 인준했습니다. 이창헌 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제30대 뉴저지 한인회가 새바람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이사회가 적극 지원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총회에 참석한 40명의 전반기 이사들은 배광수 씨를 새 이사장으로 선임했습니다. 배 이사장은 뉴욕 한인 노인 상조회장, 뉴저지 해병대 전우회장, 뉴저지 교회협의회 수석 부회장 등을 지낸 한인사회의 원로입니다. 이날 이사회는 장동신 목사를 수석 부이사장으로 강은주, 조장훈, 김성렬, 이재희, 마영애 씨 등 4명을 부이사장으로 각각 선임했습니다. 총무이사는 이호근 씨가 뽑혔습니다. 이사회는 또 집행부 수석부회장 박진홍, 대내부회장 조송희, 재정부회장 종티리, 정치력 신장부회장 윤명현, 정책부회장 데니얼 배, 행사부회장 제니청 등 부회장단도 인준했습니다. 이사회는 이와 함께 2022년 예산안 45만 달러와 사업계획안도 통과시켰습니다. 뉴저지 한인회는 3월 18일 오후 6시에 포트리 더블트리 호텔에서 30대 한인회장 이취임식 및 후원의 밤 행사를 개최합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주 정부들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하는 한편 일부 도시와 카운티는 의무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주 안에서도 규정이 달라 시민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 둔화에 따라 많은 민주당 성향 주정부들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하는 가운데 일부 도시와 교육구는 의무화를 유지하면서 규정이 도시 카운티마다 달라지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뉴욕, 뉴저지, 매사추세츠, 펜실베니아, 버지니아 등 총 13개 주와 수도인 워싱턴 DC가 공공실내 장소나 학교에서의 마스크 의무화를 해제했거나 해제하겠다고 밝혔지만 마스크 의무화를 유지하는 도시나 카운티도 있어 주민들의 혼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욕주에서는 오늘부터 실내 사업장, 점포에서 마스크를 쓰거나 백신 접종 증빙을 제시하도록 한 조치가 사라지지만 뉴욕시에서는 학교, 의료시설 마스크 의무화가 계속 시행됩니다. 수도 워싱턴 DC는 다음 달 1일부터 대부분의 실내 공간에 대해 마스크 의무화를 폐지하기로 했지만 학교와 대중교통 수단에서는 착용이 계속 의무화됩니다. 매사추세츠주는 이달 28일부터 학교 마스크 의무화를 풀기로 했지만 보스턴시는 공립학교 학생은 계속 마스크를 써야 한다며 주정부와 다른 방침을 내놨습니다. 캘리포니아주는 어제부터 코로나19 백신을 다 맞은 사람에 대해 실내 공공장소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풀기로 했지만 초중고교 학생에 대해서는 최소 2주간 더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로스앤젤레스 카운티는 실내 마스크 의무화를 계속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일리노이주도 이달 28일부터 실내 마스크 의무화를 없애기로 했지만 시카고시는 확진자 수가 더 줄어들 때까지 마스크 의무화를 계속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보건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대확산이 수그러들면서 지방 정부가 아닌 개개인이 각자의 위험도를 판단해 마스크 착용 같은 방역 조치를 자율적으로 시행하면서 코로나19와 공존을 모색하는 단계로 전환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만 마스크 의무화는 이처럼 많이 완화됐지만 일부 주와 병원, 요양시설 등 특정 시설에 적용된 백신 접종 의무화는 대부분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19 확산세는 급격히 둔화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 데이터에 따르면 어제 기준 7일간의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19 확진자는 2주 전보다 66% 줄어든 15만 4,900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14일 80만 6,795명으로 팬데믹 최고치를 기록했던 것과 견주면 한 달 만에 5분의 1 이하로 줄어든 것입니다. KBTV 뉴스 전상희입니다.
COVID-19 상황이 진정 국면에 들어 외식과 스포츠 경기 관람 인구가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일터로의 복귀는 꺼리고 있어 일각에서는 노동기피 현상이 만연하기 시작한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안지영 기자입니다.
사내 출입증 사용 기록으로 사무실 복귀율을 조사하는 정보업체 캐슬 시스템에 따르면 뉴욕과 시카고, 샌프란시스코와 휴스턴, LA 등 10대 도시의 2월 첫째 주 사무실 출근율은 평균 33%로 집계됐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로 확진자가 폭증했던 올 1월 초에 23%에 비하면 상당히 오른 셈이지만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본격 확산 직전인 지난해 12월 초 41%에는 크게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조한 사무실 복귀율과는 대조적으로 많은 사람들은 다른 외부 활동에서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캐슬이 업계 통계자료 분석에 따르면 영화관 관람은 2월 첫째 주에 팬데믹 이전의 58% 수준을 회복했고 외식은 팬데믹 이전의 75%가량, 항공여행은 80%가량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 미국인들의 사무실 복귀와 여가활동 사이에 이런 차이가 나타나는 것은 감염 우려 말고도 다른 요인이 작용함을 시사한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설명했습니다. 그 요인 중 하나로 2년간의 팬데믹 여파로 많은 직장인들이 재택근무를 선호하게 됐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게다가 재택근무가 상당히 생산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대부분의 고용주들은 울상입니다. 가뜩이나 노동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사무실로 복귀하라고 하면 직원들이 그만둘까 봐 두렵다는 업주들도 다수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감염의 우려 같은 보건상의 이유로 어쩔 수 없이 일터를 떠나 정부 지원금과 실업수당 등으로 생계 유지가 가능했던 만큼 이러한 생활 패턴이 노동의지 저하로 이어져 사무실 복귀를 어렵게 만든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수의 노동 관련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에 대해 노동기피 현상이라고 하기에는 과장된 측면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용주들은 재택근무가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원활히 작동하고 있다며 이러한 노동 패턴을 바꿀 만한 현실적인 긴급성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뉴욕시에서 매년 여름 청소년들이 사회에 진출하기 전 직업을 경험해 볼 수 있는 하계 청소년 취업 프로그램이 올해 그 규모를 늘려 총 10만 명의 청소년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것이라고 에릭 애덤스 시장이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홍찬우 기자가 전합니다.
뉴욕시가 앞으로 매년 청소년 10만 명에게 하계 일자리를 제공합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16일 이 같은 내용의 뉴욕시 하계 청소년 취업 프로그램 강화 방침을 설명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미 전역에서 가장 큰 규모의 프로그램이며 14세에서 24세 사이 청소년들에게 매년 일자리를 제공하며 그들이 사회에 진출하기 전에 미리 다양한 직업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보수도 받으면서 사회봉사, 리더십, 기술 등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원자는 뉴욕시 5개 borough에 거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프로그램은 14세에서 15세, 16세에서 21세, 그리고 22세에서 24세까지 세 그룹으로 나뉘어 연령 수준에 맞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팬데믹 이전에는 7만 5천 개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데 그쳤지만 관련 예산을 대폭 확충해 일자리 숫자를 2만 5천 개 추가함으로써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로그램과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뉴욕시 공식 포털 사이트나 뉴욕시 청소년 커뮤니티 개발국 웹사이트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KBTV 뉴스 홍찬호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꺾이면서 대중교통 이용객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데요. 뉴욕시가 저소득 뉴욕 시민에게 교통비를 할인해주는 Fair Fare 지원금을 늘리고 시 예산 항목으로 영구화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시 2022-2023 회계연도 예산안에서 Fair Fares 자금 7,500만 달러를 할당하기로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과 에이드리언 아담스 뉴욕시의회 의장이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계연도에도 Fair Fares에 대한 1,550만 달러를 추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뉴욕시에서 Fair Fares에 대한 연간 자금 지원을 처음으로 보장한 것입니다. 2019년 1월부터 시작된 Fair Fares는 연방 빈곤선 이하 소득 수준을 가진 18세에서 64세 뉴요커들이 절반 가격으로 메트로카드를 구입할 수 있도록 한 프로그램으로 현재 26만 4,635명이 이 프로그램에 등록했습니다. 처음 도입될 때만 해도 1억 600만 달러가 지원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2020년 팬데믹이 뉴욕시를 강타하면서 지원금은 4,050만 달러로 축소됐습니다. 2021년에는 지원금이 5,300만 달러로 늘었지만 턱없이 모자란 수준이었습니다. 아담스 뉴욕시장은 누구든지 대중교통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팬데믹으로부터의 공평한 회복의 필수 조건이라고 전했습니다. 뉴욕시는 프로그램 수요를 모니터링한 후 필요할 경우 지원금을 조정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뉴욕시는 대중교통 이용객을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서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전철, 버스, 통근 열차에 대한 요금 인하 프로그램을 시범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욕주가 지난달부터 허용한 모바일 온라인 스포츠 베팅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약 20억 달러의 판돈이 몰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속해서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주 게이밍위원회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지난 1월 8일부터 2월 6일까지 첫 30일 동안 뉴욕주에서 걸린 판돈은 19억 8천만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위원회에 따르면 이 기간 총 이익은 1억 3,800만 달러가 발생해 주정부는 한 달 만에 7,060만 달러의 세수를 거두게 됐습니다.
뉴욕주는 스포츠 베팅 합법화 당시 앞으로 10년 동안 총 이익의 51%를 세금으로 부과하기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주정부가 걷어들인 세금은 초중등교육, 청소년 스포츠 프로그램 지원, 재산세 감면, 도박 중독 예방과 치료 서비스에 사용됩니다. 캐시 호컬 주지사는 성명을 통해 지난 한 달 동안 스포츠 베팅이 학교, 청소년 스포츠 등에 상당한 자금을 지원하는 뉴욕주 경제의 엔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았다며 새 산업이 계속해서 성장함에 따라 모두의 성공을 위해 자원과 지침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통계는 미국 4대 스포츠 이벤트 중 최대 규모인 슈퍼볼이 포함되지 않은 기록이기 때문에 시사하는 점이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CBS 뉴스 등에 따르면 지난 13일 열린 제56회 슈퍼볼에는 전국에서 총 10억 달러에 달하는 판돈이 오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뉴욕주 게임위원회는 시저 스포츠북, 드래프트킹스, 팬듀얼, 러시 스트리트 인터액티브, 벳 MGM, 포인트벳, 윈 인터액티브 등 7개 업체의 모바일 스포츠 베팅 운영을 승인했습니다. 이외 사설업체가 운영하는 모바일 온라인 스포츠 베팅은 불법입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얼마 전 뉴욕주 주민들을 충격에 빠뜨린 큰 폭의 전기요금 인상에 대해 캐티 호컬 뉴욕 주지사가 컨에디슨사의 요금 인상 자제 촉구 서한을 보냈습니다. 보도에 안지영 기자입니다.
호컬 주지사는 지난 11일 주 공공서비스위원회를 통한 서한에서 콘에디슨 측에 최근 뉴욕 주민들을 놀라게 한 큰 폭의 전기요금 인상에 대해서 재검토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와 함께 저소득층 뉴욕 주민에게 수백만 달러의 에너지 지원금을 추가로 집행하는 등 구제 노력을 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 서한에서 호컬 주지사는 팬데믹으로 경제적 고통을 겪고 있는 주민들에게 엎친 데 덮친 격이었다며 천연가스 단가 인상 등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요인이 있더라도 사전 고지 없는 요금 인상 관행은 반드시 재검토 대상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작년 10월 공공서비스위원회 회의에서는 전기요금 등 공공인상요금 요인이 발생할 경우 인상 범위에 대해 주민들에게 사전 고지할 것을 논의한 바 있습니다. 이번 서한에서 주정부 측은 사전 고지 등 대고객 커뮤니케이션을 향상시키는 방안과 가격 상승 요인이 발생 시 이를 완화할 수 있는 청구 방안 대안에 대해 2월 말까지 재검토 결과를 공유할 것을 콘에디슨 측에 공식 요청했습니다. 앞서 뉴욕 뉴저지주 일부 지역에서 지난 1월 가정용 전기요금이 평균 28.2%가 올랐다는 통계 자료가 발표되는 등 전기요금 인상으로 서민들의 부담이 커졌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뉴욕시 일원의 경우 1월 전기요금 청구액이 전달의 2배에서 3배까지 올랐다는 사례도 많습니다. 현재 주정부는 총 3억 7,300만 달러 규모에 달하는 주택 난방 지원 프로그램을 시행 중입니다.
4인 가족 기준 연소득 62,983달러 이하의 경우 최대 751달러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뉴욕 업스테이트 외곽의 한 주택에서 2년 전 실종 신고 당시 4세였던 여아가 지하실 계단 아래 비밀 공간에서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실종 당시 4세 여아였던 페이즐리 슐티스는 지난 14일 12명의 경찰이 약 1시간가량 가택 수색 끝에 업스테이트 지역의 한 주택 지하실 계단 속 비밀 장소에서 발견됐습니다. 경찰 당국에 따르면 압수수색 영장 집행 당시 집주인인 페이즐리의 외할아버지는 2019년 실종 신고 이후 아이의 행방을 전혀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페이즐리의 부모는 2019년 아동보호당국으로부터 양육권을 박탈당했고 아동보호소 관리들이 오기 전에 아이를 업스테이트의 외조부 집으로 빼돌렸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그 당시 페이즐리의 언니는 학교에 가 있었고 위탁가정 부모가 하교 후 데려갔기 때문에 언니는 친부모의 납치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집을 수색하던 경찰들이 거실에서 지하로 이어지는 계단을 살피다가 균열 사이로 보이는 담요를 발견하고 도구를 사용해 나무 계단 몇 개를 더 떼어내자 저택 지하로 이어지는 폐쇄된 계단 아래 임시방에서 페이즐리와 그녀의 어머니 킴벌리 쿠퍼가 발견됐다고 경찰은 덧붙였습니다. 경찰은 페이즐리의 실종 후 지역 주민들과 지인들의 제보로 오랜 수사를 진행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페이즐리의 건강은 양호하며 법적 보호자에게 넘겨져 언니와 재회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아이의 친모인 33세 킴벌리 쿠퍼는 양육 방해 및 아동 위협 2급 혐의로 체포됐으며 친부인 32세 커크 슐티스 주니어는 2급 양육권 간섭 중죄 및 아동 위협 경범죄로 기소됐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저지 주의회에서 인슐린, 천식 흡입기, 에피펜에 대한 본인 부담 비용 상한선을 제한하는 법안이 발의된 가운데 필 머피 주지사가 관련 법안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히면서 해당 약품을 사용하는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법안이 통과되면 인슐린 한 달 처방 비용은 $35 이하, 에피펜은 $25 이하, 천식 흡입기는 $50 이하로 본인 부담금 상한선이 제한됩니다. 현재 주에서 규제하는 건강보험이나 주정부 건강보험 또는 교직원 보험 혜택을 받고 있는 주민들 중 당뇨나 천식, 에피펜 등의 약품을 정기적으로 처방받는 수는 200만 명가량으로 추산됩니다. 이번 법안은 약품 공급망에 대한 조사와 규제를 더욱 강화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보험회사와 약국 간의 처방약, 비용 협상에 대한 세부 정보 공개 또한 명문화됐습니다. 따라서 CVS 등 대형 약국 회사에 대한 규제가 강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플로리다주 디즈니월드와 캘리포니아주 디즈니랜드는 내일부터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방문객에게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해제한다고 로이터 통신 등이 보도했습니다. 유명 크루즈 회사인 노르웨지안 크루즈 라인도 다음 달부터 미국에서 출항하는 모든 크루즈 선내에서 마스크 의무화 적용을 폐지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많은 직원을 거느리고 있는 월마트는 해당 주가 강제하지 않는 한 백신을 접종한 매장 직원은 마스크를 쓰지 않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직원 수 2위인 아마존도 지난 11일부터 백신 접종 직원에 대해 마스크 의무화를 폐지했습니다. 또 뉴욕 월가의 뉴욕 증권거래소는 물론 골드만삭스, JP모건 체이스, HSBC 등 대형 은행들도 백신 접종 직원에 대해 마스크 착용을 자율에 맡겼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는 28일부터 워싱턴주 본사와 실리콘밸리 일대 사무실을 완전 개방합니다. 전 세계 직원 5만 명을 거느린 투자은행 BNY 멜론은 다음 달 7일부터, 신용카드 회사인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다음 달 중에 직원들을 사무실로 복귀시킵니다.
퀸즈 자마이카에서 7세 소년이 총기가 들어있는 책가방을 메고 등교해 다시 한번 가정 내 총기 관리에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12일 오전 학교에서 주말 오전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던 7세 소년이 교사에게 자신의 가방에 총이 있다고 말해 그 즉시 교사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소년의 아버지 36세 르네 아남 씨는 전날 사격 연습장에 갔다가 아들의 가방에 무심코 총을 넣었습니다. 발견된 총은 9mm 탄환이 9발 장전된 글락 19이었으며 경찰은 그의 집에서 나머지 3정의 총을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회수한 그의 총기들은 모두 허가받은 총으로 알려졌습니다. 법원은 이를 가정폭력 사건으로 규정하고 르네 아남 씨를 아동에게 해로운 행동을 하고 총기류를 안전하게 보관하지 않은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아남 씨는 고의성이 없었다는 정상 참작으로 현재 법원으로부터 아이에 대한 임시 접근 금지 명령을 받고 풀려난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얼마 전 차이나타운에서 한국계 여성 크리스티나 유나 리 씨의 피살 사건의 충격으로 맨해튼 거주 아시안 여성들은 요즘 저녁 식사 약속을 취소하거나 외부 활동을 최대 자제함과 동시에 최소한의 호신도구 구입에 나섰다고 뉴욕포스트는 전했습니다. 특히 페퍼스프레이와 호루라기가 요즘 가장 많이 팔리는 아이템이라고 브롱스의 경찰 장비 가게 직원은 설명했습니다. 페퍼스프레이는 보통 캡사이신을 첨가해 식물성 혹은 화학성 체류액을 발사하는 호신 장비입니다. 페퍼스프레이를 맞으면 호흡곤란이 발생되며 성인 남성이라도 1분 이상 무력화된다고 호신 장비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뉴욕에서 페퍼 스프레이를 소지하는 것은 합법입니다. 단, 중범죄나 폭행으로 유죄 판결 전력이 없는 18세 이상의 사람만이 휴대 가능합니다. 주법에 따르면 페퍼 스프레이는 자기방어 목적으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호신용품을 구매하려면 ID카드를 소지하고 중범죄나 폭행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없음을 증명하는 진술서에 서명해야 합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